하나, 둘, 셋, 넷, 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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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딴. 옳지. 그 다음 하나, 둘, 셋, 넷, 딴, 딴. 옳지. 그 다음 하나, 둘, 셋, 넷, 딴, 딴, 딴. 하나, 둘, 시작. 쉬, 쉬, 쉬고, 그렇지. 다음 준비. 하나, 둘, 시작. 쉬. 둘, 셋, 넷, 뛰고. 잘했어.
이거는 이거 끝날 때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는 거. 도돌이표.
옳지. 딩동댕.
이거 네 박자야, 네 박자.
음표야, 쉼표야?
이거는 음표야.
어.
음표야, 네 박자 음표. 오름표.
옳지. 딩동댕.
아, 이거는 딱 한 박자, 한 박자.
한 박자 음표야, 쉼표야?
3분음표. 어?
음표야, 쉼표야?
음표, 음표. 4분음표.
4분음표 딩동댕.
아, 이거는 쉬는 건데 한 박자 쉬는 거야. 4분 쉼표.
딩동댕.
아, 이거는 딱 손가락이 뛰는 거야. 뛰는 거. 스타카토.
오, 잘하네. 하나, 둘, 시작. 하나, 둘, 뛰고. 그렇지.